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성공의 연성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BMW Z4 오픈 감성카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완전 정반대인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현대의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는 사실 2019년도 하반기에 처음 출시가 돼서 연차로 따지면 6년차, 이제 내년이면 곧 7년이 되는 현대에서 플래그십 SUV라고 볼 수가 있고요. 원래 그 전에는 이제 베라크루즈라든지 맥스크루즈 같은 준대형 SUV가 있었는데 그 차량은 이제 단종이 됐고 팰리세이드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가 이제 출시한 지 처음으로 풀 체인지가 돼서 저도 이 차량을 좀 관심 있게 봤었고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게 잘 나왔고 경험도 한번 해보고 싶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멋있는 차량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2.5 터보의 캘리그래피 7인승 모델이고요. 가륜의 프리뷰 전자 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2열 dynamic body care 시트, dual wide 선루프까지 들어간 거의 풀옵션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외장 컬러는 Ecotronic Grey Pearl, 실내는 다크 네이비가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금액은 6,404만원이고요. 현대 이제 SUV에서도 이제 그 급을 나누는 기준이 보통 뭐 캘리그래피가 이제 적용이 되면 디자인의 변화가 살짝 있는데, 우선 제가 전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형 SUV답게 확실히 전면의 이 포스가 엄청난 것 같아요. 확실히 그 전에 팰리세이드도 블럭 같은 그런 그릴이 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릴이 더 커졌어요. 그래서 차가 더 커 보이고 약간 웅장한 느낌, 그리고 요즘 나오는 차량 느낌을 물씬 주고 있죠. 범퍼라는 뜻은 사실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인데 그거는 이제 옛날 말이 됐고, 범퍼의 도장면은 적게 들어가고 그릴이 커진다든지 라이트가 커진다든지 뭐 DRL 들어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디자인적으로 변화가 추세가 좀 흘러가고 있는데 그 팰리세이드가 지금 그렇게 변했어요. 지금 딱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릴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헤드라이트예요. 범퍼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부분이 이 하단 이 부분밖에 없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도장면이 들어간 부분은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까지 이렇게밖에 없기 때문에 그 예전에 이제 그런 범퍼 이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은 옛날 말이 됐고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다. 가로로 여기 들어가 있는 이 DRL 부분도 길게 쭉 들어가 있어가지고 컬러가 이제 그레이 컬러라서 좀 티가 많이 안 나지만 밤에 볼 때라든지 주행할 때 더 차가 넓어 보이면서 현대를 대표할 수 있는 그 차를 보여주고 있는 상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트가 보시면은 이 부분이 헤드라이트고요. 여기는 이제 DRL이랑 이제 표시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캘리그래피 이제 등급이 들어가면은 이 부분이 더 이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더 추가가 돼서 넓어지는 그런 형상화를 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차가 좀 더 이렇게 쭈루룩 있으면 길어 보이기도 하고 그 디자인이 여기 측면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주고 있는 팰리세이드입니다. 주의할 거는 이제 범퍼 쪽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스톤 칩이라든지 이제 운전할 때 여기 긁을 일이 상당히 많아서 이런 라이트 같은 경우는 보통은 50에서 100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PPF 작업은 거의 필수 중에 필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범퍼 쪽에도 그릴이 이 부분이 깨지면은 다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범퍼 쪽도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컬러가 이제 그레이 컬러에 이제 가까운데 한눈에 막 이렇게 눈에 띄는 컬러는 아니에요, 사실. 색깔을 봤을 때 어떤 것 같아요? 이 그레이 컬러?
짙은 그레이 컬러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밤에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좀 어두운 이제 남색까지 비춰질 수 있을 정도로 좀 짙은 그레이 컬러인데, 이런 컬러들이 장단점이 있는데 압도적으로 이렇게 뭐 두각을 드러낼 만한 그런 색깔은 아니지만 차가 더러워도 티가 별로 안 나요. 지금 제가 시승차를 받았는데 지금 뭐 비도 맞고 뭐 오염물도 있고 벌레 사체도 있는데 차가 생각보다 더러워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잔기스도 생각보다 그레이 컬러는 이렇게 잘 생기더라도 잘 보이지 않으니까 관리하기는 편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네트도 굉장히 커져가지고 이 부분이 완전 박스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엔진을 한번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제가 엔진을 한번 열어볼게요. 그 전 6기통이 없어지고 이제 4기통 이제 터보 모델로 다 바뀌었는데, 보면은 거대한 이제 그 엔진룸 안에 엔진이 생각보다 작아요. 6기통 모델이었다가 이제 4기통으로 어떻게 보면 다운그레이드가 됐는데 체급 사이즈는 커졌지만 엔진은 좀 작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 크기도 커졌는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엔진이 보통 이 정도에 있어야 되는데 이 안쪽까지 들어가 있다. 자, 그리고 측면 보시면은 이 휠 사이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 사이즈는 265에 45에 21인치가 적용이 됐어요. 그 전에 이제 모델들은 20인치가 최대였는데 21인치 휠이 들어가서 플래그십 SUV답게 좀 큰 휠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컬러나 이런 이제 디자인은 이쁘긴 한데 이런 구멍들이 좀 많아서 휠 닦을 때 이럴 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긴 하죠. 휠 하나 닦는데 거의 한 40번을 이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야 될 정도로 그런 단점이 좀 있는 휠 디자인입니다. 근데 봤을 때 휠이 엄청 커 보이진 않아요. 21인치인데 차가 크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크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사이즈의 휠입니다. 측면 이제 이 휀다 라인, 이런 라인들이 날렵하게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캐릭터 라인이 한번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을 보면은 외국 반응들이 이 팰리세이드를 보고 현대가 랜드로버를 만들었다 할 정도로 약간 랜드로버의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이 도어 캐치도 사실 요즘에 나오는 디자인처럼 이렇게 히든 도어나 아니면은 공기 저항을 좀 해줄 수 있는 도어 캐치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뭐 좀 럭셔리보다는 이제 패밀리카, 좀 실용성에 포커스를 둔 차량이라 이런 도어 캐치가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위에 이런 부분들은 크롬으로 적용이 됐고요. 뒤쪽을 보면은 차가 확실히 앞에도 DRL이 들어가서 좀 차가 넓어 보였는데 뒤쪽에도 어떤 포인트 줬을까 했는데 이 위에 이제 브레이크 등도 어떻게 보면 가로로 이렇게 쭉 들어가긴 하지만 트렁크 lid 부분에 길게 이렇게 쭉 포인트를 줘가지고 차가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준 것 같고요. 그리고 가운데 팰리세이드와 현대 로고가 딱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미등도 저는 팰리세이드 그냥 처음에 나왔던 모델 그게 좀 더 이뻤었거든요. 이번에 풀 체인지 된다고 했을 때 이제 디자인이 유출될 때 사람들이 후면 진짜 별로다라고 많이 말을 했는데 보면 볼수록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는 심플하게 딱 이제 디자인으로 이렇게 마감하고 헤드라이트 같이 약간 이제 측면 쪽에도 포인트를 줬는데 생각보다 그냥 디자인이 깔끔하고 그냥 심플한 그런 후미등의 모습인 것 같아요. 후면에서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카메라가 벌써 3개나 있어요. 위에 있고 가운데 있고 여기 밑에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블랙박스 역할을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후방 룸미러 역할이고, 이거는 이제 주차 around view. 이게 역할이 나눠져 있는데 좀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하나거든요. 하나로 이제 통합해서 좀 쓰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죠. 그리고 이게 또 가운데도 아니고 왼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고, 이런 거 보면은 뭐 이유가 있어서 이쪽에 했겠지만 일치를 준다든지 아니면은 세 개를 두 개나 하나로 줄이면 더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7인승 모델답게 3열 시트까지 이렇게 피고 접을 수가 있고요. 전동으로 역시 이거를 다 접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이렇게 접히고. 근데 지금은 한번 핀 상태에서 트렁크를 보면은 저는 개인적인 느낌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유모차 하나 놓고 뭐 짐 같은 거 놓으면은 충분히 그런 실릴만한 사이즈고, 높이도 생각보다 이제 좀 높기 때문에 그 아이오닉 9보다는 훨씬 트렁크에 대한 활용도가 높을 수는 있어요. 짐을 좀 많이 실을 일이 없다 하면은 3열이 피고 다녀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3열 나는 우리는 굳이 별로 안 탄다 할 때는 이렇게 버튼 하나로 이렇게 접고 피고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SUV의 장점이죠. 이 5를 한번 누르면은 앞에 2열까지도 한 번에 다 접혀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장점이 많죠, 이런 것들은. 한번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우선 실내에 타면은 저는 화이트 컬러가 좋거든요, 실내가. 근데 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네이비 컬러가 투톤으로 돼 있으니까 실내는 진짜 깔끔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요즘 아이오닉 9도 그렇고 요즘 나오는 이제 현대 디자인이 이런 공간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캐스퍼도 여기 잠깐 뭐 핸드폰 같은 거 올릴 수 있는 공간도 있었고, 아이오닉 9도 이 공간을 그냥 이렇게 막아놓은 게 아니라 활용도 있게 그러한 게 저는 뭔가 차보다 그러니까 집에 있는, 그러니까 다른 공간에 있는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적인 모습인 것 같아가지고 되게 깔끔해요. 직선으로 쭉 떨어지다가 여기는 살짝 이렇게 곡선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런 부분이 생각보다 못 봤던 디자인이에요. 원래는 차 디자인을 보면은 이 대시보드랑 여기랑 이렇게 일치를 줘서 보통은 이렇게 쭉 한 번에 이어지는데, 표현을 과하게 하자면 약간 우주선 놀이기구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른 디자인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모습들이어서. 그리고 대시보드 일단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깔끔하고 칼럼식이 적용돼서 시동 버튼이랑 이제 아이오닉 9처럼 똑같이 여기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이게 시동이 걸리고, 근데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도 여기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데 약간 운전자 쪽으로 좀 이게 커브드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이 좀 남아요. 그래서 다른 유튜버 분들이 여기는 직선인데 여기는 커브라서 여기가 좀 비어있는 게 흠 같다 라고 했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좀 볼 때 좀 편하니까 오히려 더 실용성으로 보면 더 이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현대에서 잘하고 있는 거는 터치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물리 버튼도 이렇게 다 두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버튼을 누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공조기도 뭐 여기서 무조건 조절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터치로, 터치 반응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뭐 버튼 눌러서 여기서 터치하는 게 아니라 여기 한 번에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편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위아래로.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또 한 번 더 누르면 터레인이라 해서 그냥 오토 아니면은 눈이 올 때, 뭐 진흙을 지나갈 때 여러 가지 모드를 이제 변화를 줘서 설정할 수 있게 이렇게 편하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벤츠 S63이라고 엄청 빠른 차가 있는데 그 차를 탈 때 핸들을 팍 꺾으면 이 옆에 있는 쿠션이 몸 운전자를 감싸주거든요. 근데 지금 그 기분이 딱 들었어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로 바꾸니까 이 쿠션들이 노멀 모드일 때는 이게 그냥 평평하게 퍼져 있다가 스포츠로 바꾸면은 이게 감싸주네요. 이게 보여요?
네, 보여요.
아, 그래요? 국산차에서 이런 건 거의 볼 수 없었는데 이런 거 보면 많이 좋아졌다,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디자인도 좀 깔끔하면서 투톤도 들어갔고, 현대에서 밀고 있는 이 픽셀 디자인에 그 현대 로고 없애고 이제 4개. 이제는 이 4개가 나중에 나올 차량 전면부에도 이 4개로 이제 LED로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LED 같은 거 이게 측면 나오고. 근데 이 차량의 단점이 여기 보이시? 지금 봐도 커피 자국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여기 한번 스며들면은 잘 안 지워져요. 보통 가죽이나 이런 데는 약품 처리하면은 잘 지워지는데, 저희 매장 세차로 오셨을 때 어떤 분 팰리세이드인데 이 밝은 시트에 이런 분 묻었을 때 바로 안 지우면은 여기 잘 스며들더라고요. 팰리세이드 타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뭐 커버를 덮는다든지 아니면 뭐가 묻지 않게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 왜냐면 다 통째로 교체해야 되니까. 9인승 모델이나 7인승 모델이나 이 디자인이 똑같아요. 근데 7인승 모델은 이게 안 올라가지는데 9인승 이게 올라가지면서 이 부분이 이제 헤드레스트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쉬운 거는 7인승이랑 9인승의 디자인이 똑같은 게 좀 아쉬워요. 왜냐면 7인승은 사실 이게 여기까지 나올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원가 절감이죠. 사실 이 부분이 그냥 좀 더 여기까지 나와 있으면 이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는데, 아니면 이 밑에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더 좋았을 텐데, 9인승하고 7인승 차이는 이 부분의 크기 차이가 있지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 활용도가 조금 떨어진다. 이 부분이 거의 죽은 공간이에요. 여기 충전 단자가 이쪽에 있고요. 충전 빨리 될 수 있게 100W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충전할 때도 고속으로 충전되고 무선으로 충전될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제가 175인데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이 상태에서 한번 2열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9인승이 아니라 7인승이기 때문에 2열이 이제 독립 시트가 이게 적용이 돼서 시트가 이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합쳐져 있는 시트보다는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는 2열입니다. 시트의 느낌은 엄청 부드럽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 딱딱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한 수준인 것 같아요. 등받이 각도 조절은 여기 왼쪽에 있는데 많이 이렇게 젖혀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뒤에 3열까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2열 각도가 웬만한 SUV보다는 많이 젖혀집니다. 그리고 이제 안마 시트가 적용이 돼서 이 전원을 키면은 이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안마 시트가 적용이 돼가지고 모드 하나, 둘, 셋, 모드가 3개가 있고요. 그냥 찌뿌둥한 거를 풀어준다, 그 정도지 막 이렇게 진짜 시원하고 막 압이 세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있어서 안 쓰는 거랑 없어서 못 쓰는 거랑 다르잖아요.
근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있으면 맞아요.
있으면은 쓸 것 같죠? 장거리 갈 때 아, 좀 피곤하다 할 때 피로도가 좀 줄어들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뒤로 가는 거는 전동으로 이렇게 앞을 뒤로 갈 수 있는데, 보통 사람이 그래도 쾌적하게 타려면 주먹 하나 정도는 들어가거나 아니면 두 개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주먹 두 개 정도를 놓은 상태에서 한번 3열로 한번 가볼게요. 7인승의 장점이 이 부분이 이제 통로가 있다 보니까 이 안에서 편하게 그래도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되는데, 지금 2열에서 주먹 두 개 정도 공간을 두고도 3열 공간에 앉았을 때 그래도 175 성인 남자가 못할 정도는 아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이 있기 때문에 뒤로 젖혀질 수가 있어요. 각도 조절이 다 되는데 뭐 카니발만큼은 아니지만 뒤로 젖혀지는 각도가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머리가 이 라인이 파져 있어요. 이 머리 공간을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굵은 라인이 있어요. 3열에 탔을 때 헤드룸 공간을 좀 더 잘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 흔적이 보이는 거죠. 이런 건 좀 괜찮네요, 진짜. 여기도 100W가 있기 때문에 3열에 갔을 때도 충전하는 이제 편하게 할 수 있고. 네.
3열에 타서는 한 얼마 정도 가실 수 있어요?
저는 한 2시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타보진 않았지만 이대로 갔을 때 2시간은 좀 힘들 수는 있는데 까지는 않을 것 같다. 카니발은 생각보다 3열의 크기가 작거든요, 창문이. 근데 팰리세이드는 더 넓어서 답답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좀 개방감을 느끼면서 갈 수가 있다. 한번 이제 주행을 해보면서 이 차량의 주행 성능이 어떤지 한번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출발해보겠습니다. 차가 진짜 넓다라고 느낀 게 본네트를 보면은 운전자가 봤을 때 넓고 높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이게 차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더 큰 차를 타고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현대자동차 SUV에서 제일 상위 버전 팰리세이드 이제 플래그십 SUV이기 때문에 현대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죠. 대형 세단이나 대형 SUV는 정숙성이 어떻게 보면 좀 그 차의 고급성을 나타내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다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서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이라든지 풍절음 그런 게 조금 덜 들리긴 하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 차량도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게 아니라 그냥 일반 2.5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의 진동이나 엔진 소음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가지고 앞에 있는 노면 상태를 파악해서 서스펜션을 댐퍼 조절이라든지 약간 승차감이 좀 더 좋게 할 수 있는 역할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일단 한번 좀 거친 노면 상태를 한번 이따 가보면 더 잘 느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최근에 아이오닉 9 시승 올렸을 때 2열 승차감 안 좋다고 했다가 지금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가고 있는데, 근데 어떤 분이 딱 그러셨어요. 이분이 진짜 솔직하게 말하신다. 자기도 시승하고 왔는데 2열 승차감 딱딱하고 별로다라는 댓글 남겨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다 개인차가 있는 거라서 저는 영상에서 무조건 다 안 좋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닌데, 부분적으로 느낄 때는 약간 그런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오닉 9만큼 약간 노면은 부드럽게 그래 잘 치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보통 아빠들이 많이 선택을 하죠. 예전에는 팰리세이드가 9인승이 없었는데 9인승으로 출시가 되면서 카니발을 사려고 하시는 분들까지 팰리세이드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에코 모드인데도, 그리고 오르막길인데도 힘이 부족함이 없어요. 진짜 시원시원하게 잘 나가요. 살짝 노면 안 좋은 구간인데 지금 생각보다 괜찮은데? 자, 이제 한 모드를 노멀 모드로 해볼게요. 에코 모드 말고.
노멀 모드랑 에코 모드 차이가 좀 있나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로 하자마자 시트를 딱 이제 저를 감싸줘요. 지금 한번 이 상태에서 밟아볼게요. 아, 이게 차 크기도 있고 2.5 터보밖에 없거든요. 아니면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더 시원시원한 출력을 원하시는 이제 차주분들도 계실 거예요. 급가속의 그런 이제 출력은 부족함이 조금은 느껴져요. 그리고 엔진 크기도 사실 더 큰 엔진을 넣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거든요. 근데 그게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GV80은 3.5 터보가 있잖아요. 진짜 밟았을 때 진짜 치고 나간 힘이 바로바로 전달이 되는데 약간 RPM만 올라가고 차가 못 받쳐주는 약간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다시 한 번만 밟아볼게요. 근데 확실히 안정성은 있어요. 진짜 급가속할 때 힘이 받쳐주진 않지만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엔진의 소음이 좀 들리지 않아요? 이 공간이 비어 있어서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느낌도 있고. 이 차가 좋은 거는 이렇게 당기면 룸미러 디지털로 바뀝니다. 3열에 탄 사람이 정면을 바라보면 이게 눈빛이 계속 느껴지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해주면은 운전자가 편해진다. 뒷사람도 편할 수도 있죠. 생각보다 화질은 진짜 좋아요. 근데 아쉬운 거는 화각이 엄청 넓진 않아서 조금은 가깝게 느껴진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국산차답게 이런 편의 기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수입차에는 많이 없는데 차선을 변경할 때 카메라가 이게 켜주는 이런 기능은 진짜 현대기아가 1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빌트인캠도 있어가지고 블랙박스를 달 필요가 없어요. 주차할 때도 되고 이게 주행 중에도 다 되고. 그래서 블랙박스를 굳이 돈 주고 따로 달 필요가 없다, 이 차량은. 지금 뭐 간단히 또 설명드리면은 이게 시네마 누르면은 유튜브라든지 넷플릭스 다 설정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경쟁 모델은 사실 현대기아에서는 제네시스 GV80 경쟁 모델이 될 수 있는데 사이즈는 이게 좀 더 크고요. 카니발이 될 수도 있죠. 수입차로 가면은 X3나 X5가 되겠죠. 그러니까 가격으로만 보면은 6천만 원대면 X3인 거고, 크기로 보면은 X5가 이 차량의 이제 경쟁 모델이 될 수가 있죠. 근데 X5는 이제 1억이 넘어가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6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이 훨씬 메리트가 있다. 확실히 차는 타봐야 아는데 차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조용하기도 하고 승차감도 기대 안 했는데 되게 묵직하게 잘 나가는 느낌? 그리고 여기 밑에 쪽에 레그 서포트도 있어가지고 비행기 이제 탈 때 발 받쳐주는 레그 서포트가 요즘 현대기에 많이 나오는데 팰리세이드에도 레그 서포트가 운전자 그리고 조수석 다 있습니다. 이게 되게 운전할 때 피로도 많이 줄여주거든요. 일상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현대 기아차가 싸서 미국 사람들이 샀는데 지금은 반대가 됐대요. 현대 기아차보다 도요타가 더 싸대요. 돈 있는 사람들도 이제 현대 기아차를 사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되게 현대 기아가 진짜 많이 발전을 한 거고, 외국 반응들이 이제 현대가 랜드로버를 만들었다 할 정도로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승차감이나 이런 게 많이 개선이 돼서 나왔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 진짜 자부심을 충분히 느끼고 현대 기아를 이제 선택을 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토 홀드가 있기 때문에 발을 이제 떼도 편하게 쉴 수가 있죠. 그 버튼 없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토 홀드 버튼 시동 켤 때마다 눌러야 되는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 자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2019년도 하반기에 이제 BTS가 광고를 하면서 인지도를 알렸는데 그 광고에 그런 짤 영상이 있잖아요. BTS 멤버가 이 차에서 다 내리는 영상이 있거든요. 이 차에 그 성인 남자 7명이 타도 이제 어디 갈 수 있다. 근데 확실히 Z4 살래 팰리세이드 살래 하면은 고민도 안 하고 팰리세이드 살 것 같아요. 실용적으로만 보면은.
근데 용도가 달라서.
아, 그쵸. 용도가 다르니까. 돈만 많으면은 둘 다 사고 싶긴 한데 현실적으로 하나 사라 하면은 팰리세이드밖에 선택지가 없죠, 진짜. 이 차량 한번 타보니까 팰리세이드가 그래도 지금 요즘 많이 보이기도 하고 대형 SUV 시장에서 3위 정도 하더라고요. 6,400만 원대에서 이 정도 공간감과 디자인, 편의성 그런 걸 고려를 해봤을 때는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고요. 다만 아쉬웠던 거는 이런 실내 디자인이 7인승하고 9인승에 좀 차이를 뒀으면 어땠을까, 공간 활용이 없었다라는 점과 급가속을 했을 때 전기차처럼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나가주는 힘이 좀 부족했다. 패밀리카로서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촬영을 할 수 있게 차를 지원을 해준 현대자동차 고동규 딜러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